안녕하세요, 땅끄와 네, 오늘은 운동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들이에요.
준비되셨죠, 여러분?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동작은 bending knee front jack이에요. 편하게 이렇게 서주신 상태에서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양손 앞, 양손 앞으로 나란히 그 상태에서 가슴 열면서 하나, 그 다음에 반대쪽 둘 가겠습니다. 하나, 좋아요. 둘. 정확한 동작이 중요합니다.
네.
네, 속도보다 자세예요.
네.
이렇게 정확하게 따라해 주세요.
네.
가슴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네.
네, 쭉쭉.
쭉쭉 펴주세요.
네, 팔다리 쭉쭉. 깔짝깔짝 대충대충 하시면은 운동 효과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다리는 바닥을 콩콩 이렇게 찍어주세요.
네. 네.
워밍업입니다. <laughs> 아직 안 들어갔어요. 워밍업이에요. 이렇게 팔다리 쭉쭉. 좋아요. 네, 여기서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어주세요. Active rest입니다.
네.
다음 동작 들어갈 준비하는 거예요.
네.
네, 다음 동작은 side knee kick이에요. 편하게 서주신 상태에서 양손 위로 나란히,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둘, 이렇게 몸을 살짝 기울여 주시면서 진행합니다.
네.
하나, 둘. 이제 본 동작 들어갔으니까 속도감 있게 진행합니다.
네. 네. 네.
좋아요. 이렇게
옆으로 살짝 살짝 기울여 주세요.
<laughs> 살, 네, 사사사사 <laughs> 기울여 주세요. 살짝 살짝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네, 복부에 힘 풀리면 안 돼요. 이 동작은 배에 힘 딱 주시고 다리를 가볍게 들어 올리면서 아랫배에 기분 좋게 힘이 들어갈 겁니다.
안 돼요. 네. 네. 맞아요.
네, 아랫뱃살 그리고 팔다리, 팔뚝살 운동.
네.
좋아요.
네.
네, 가볍게 뛰어주세요.
네.
다음 동작 들어갈 준비합니다. 칼로리 소모를 가지고 갈 거예요.
네. 네.
네, 다음 동작 트위스트 스쿼트예요. 양손 깍지 껴주시고 이렇게 모아주시고 스쿼트 아시죠?
네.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하나, 좋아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 둘, 옆으로 볼 때는 이 동작 갑니다. 아주 좋아요. 네, 다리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발끝은 바깥쪽으로 십일자.
네.
스쿼트 동작입니다.
네.
배에 힘 주시고 시선은 정면.
네.
몸, 네, 네, 오드리님처럼 옆구리, 날씬한 옆구리 <laughs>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허리살 정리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옆구리 쭉쭉 돌려주세요. 네. 네, 맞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가볍게 제자리에서 뛰어주면서 active rest 진행합니다.
네. 네.
다음 동작 들어갈 준비합니다.
네.
크로스 레그 잭입니다. 편하게 서주시고 다리를 꼬아주시면서 하나 갑니다. 반대쪽 둘. <laughs> 좋아요. 하나. 아, 오드리님 오늘도 열심히 하십니다. 네, 보기 좋아요.
아, 네.
이렇게 가볍게. 네, 오드리님 보면서 저도 열심히 합니다. <laughs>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정확한 동작. 네, 좋습니다. 배에 힘 풀리면 안 돼요.
네.
앞발 콩콩 이렇게 찍어주는 동작에서 다리를 교차하면서 내전근, 안쪽 허벅지살이 자극이 됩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다리살 다듬는 효과도 있고 팔다리 잭 동작에서 전신 유산소 효과까지 있네요.
네. 네.
네. <laughs> 가볍게 active rest.
네.
좋습니다. 아직 힘들면 안 돼요. <laughs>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양손 깍지 껴주시고 노젓는 동작이에요. 하나, 반대쪽 둘 갑니다. 하나. 이거는 조금 속도감 있게 진행합니다. 네, 정확한 자세 중요합니다.
맞아요.
네, 모든 동작에서 배에 힘을 딱 주세요.
네.
그래야지 상하체를 균형 있게 근육을 이용하면서 동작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맞아요.
네,
다리 쭉쭉 올려주셔야 돼요.
다리 쭉쭉 올려주시고 오드리님처럼 정확한 동작으로 진행해주세요.
네. 네.
네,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서 노를 젓고 있다.
와.
네, 와. <laughs> 한 배를 탔습니다, 여러분.
네, 탔습니다.
내리시면 안 돼요, 끝까지.
네, 맞아요.
네, 갑니다. 오, active rest. 가볍게 뛰어주는 거예요.
맞아요.
무겁게 쿵쿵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다음 동작 컬시런지에 핸즈업 가겠습니다. 다리 이동, 이동시키면서 팔 들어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반대쪽 둘 갑니다. 다리를 뒤로 이동시키면서 꼬아주시면서 팔을 들어줍니다. 쭉쭉.
쭉쭉.
이렇게 드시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드시면 쭉쭉 자신이 올릴 수 있는 최대한의 범위만큼.
쭉쭉 올려주세요. 쭉쭉. 네. 네.
그렇다고 막 다 모을 정도로 <laughs> 올리시면은 네, 안 되고요.
네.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최대한 유연성에 맞게
네.
동작 쉬시면 안 됩니다. 운동 효과 떨어져요. 저희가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속도 맞춰주시고요.
네, 속도 맞춰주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Active rest 아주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bending knee reach arm이에요. 네, bending knee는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가슴 앞에 손 하나 펴주면서 하나, 좋아요.
네.
둘, 하나, 둘. 정확하게 해주세요. 춤추는 거 아닙니다. <laughs> 정확하게.
네.
유산소성 근력 동작이기 때문에 대충대충 흐느적 흐느적 하신다고 효과 없어요.
네.
그러면 정확하게.
맞아요. 네.
네, 칼로리 소모.
살짝 무릎을 접어주셨다가 쭉쭉 올려주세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무릎 이렇게 굽혀주는 동작 중요해요.
네.
배에 힘 주시고 시선 정면.
네.
네, 저희 보시고 웃으면서 <laughs> 네, 이렇게 갑니다.
네. 네.
아주 좋아요. 짠! Active rest.
네, 뛰어주세요. 살살.
네, 살살 뛰어주세요. 네, 다음 동작은 forward narrow squat입니다.
네.
골반 넓이로 서주시고 양손 앞으로 내면서 하나, 위로 위로 말고 앞으로.
아, 네. 혼자 신났어요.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운동 효과 더 있는데 힘들잖아요. <laughs> 힘들잖아요. 그러면 네.
혼자 날아갈라 그랬어.
아, 오드리님은 그렇게 하세요. 저는 <laughs> 앞으로만 하겠습니다. 네, 다리는 골반 넓이까지만 벌려주세요. 그래야지 바깥쪽 허벅지살, 승마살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내전근도 자극이 옵니다. 허리는 굽혀지면 안 돼요.
네.
최대한 자연스러운 아치형.
네.
배에 힘 주시고 발끝 십일자.
네. 네.
아주 좋아요. 후. 가볍게 뛰어주세요. 다음 동작 들어갈 준비하면서 칼로리 소모를 연장 증폭시킵니다. 네, 어깨 위에 손을 가볍게 이렇게 올려주시고 레그 컬 동작 아시죠? 하나 갑니다. 둘, arm press leg curl이에요. 네, 좋아요. 정확하게 따라해주세요.
쭉.
네, 속도보다 자세입니다.
네.
네, 배에 힘.
힘.
네, 복부에 힘 딱 주셔야지 상하체 모든 근육을 균형 있게 이용합니다.
네. 다리 잘 접어주셔야 돼요.
네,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가볍게 차준다 느낌이 중요해요. 그러면은 뒷 허벅지살, 햄스트링이 자극됩니다.
네.
그리고 팔뚝살, 어깨 라인 다듬는 효과도 있어요.
네.
arm press 동작이죠.
네.
네. 오, 와, active rest. 가볍게 뛰어주세요. 발 뒤꿈치 들고 살살. 네, 사르사르 아닙니다. <laughs> 스쿼트 and outer thigh. 가볍게 손 앞에 모아주시고 내려가면서 발 들어주시고 내려가면서 발. 뒤에 투명 의자가 있다는 느낌. 스쿼트 동작.
네.
네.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면서 네. 허리는 자연스러운 아치형.
네.
복부의 힘.
여러분 속도 맞춰주세요.
네. 너무 빨리 하실 필요 없어요.
네.
정확하게 오늘은.
정확하게.
네.
네.
허리는 자연스러운 아치형입니다.
네.
너무 피시거나 너무 굽히셔도 안 돼요.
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네.
<laughs> 하나 신라했어요. <laughs> 네. 다음 동작은 half circle jack입니다. 네. Half circle, circle jack 해보셨죠?
네.
저희랑 이렇게 무릎을 아기처럼 감싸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나. 좋아요. 둘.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들. <laughs> 아직 이제, 이제 절반입니다.
네.
거의 다 온 거예요.
네.
네. 한 배에 탔기 때문에 내릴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이렇게 감싸주시고, 네, 폭 이렇게 폭 감싸주셔야지 <laughs> 강도가 강해집니다.
네. 여러분 꼭 감싸주세요. 네. 팔 쭉쭉 쭉
정확하게. 네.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 저희가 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 운동 효과 엄청 떨어집니다.
네. 운동, <laughs> 운동 효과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안 됩니다.
가볍게 active rest. 다음 동작 들어갈 준비합니다. Back lunge and hands up이에요.
네.
네. 이쪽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뒤로 다리를 길게 빼주시면서 하나. 좋아요. 둘. 길게 이렇게 빼주세요. 최대한 자신의 유연성이 허락하는 만큼까지만.
네.
네. 팔도 대충 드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배에 힘 딱 주시고 상하체를 의식적으로 모두 다 사용한다. 이 느낌. 잘하고 계시죠?
네.
네.
여러분 복부에 힘.
복부에 힘 주시고, 네. 잘하고 있습니다.
다 왔어요.
네. 마지막. 좋아요. Active rest. 쉬면은 운동 효과 떨어지는 거예요. 네. 머리 뒤편에 손 이렇게 올려주시고 스쿼트 동작 아시죠? 내려갑니다. Elbow knee 하나, 반대쪽 둘. 좋아요. 갑니다. 내려갔다가 하나, 내려갔다가 둘, 내려갔다가 하나. 좋아요. 이렇게 투명 의자에 앉는 느낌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다리는 벌려주셔야 돼요. 네,
무릎이랑 팔꿈치랑 다 흘러말랑.
네, 달랑말랑.
네, 올려주셔야 돼요.
네, 갑니다.
네.
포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함께 갑시다. 네, 다음 동작은 이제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 <laughs> 기다리셨죠?
네.
네, 백 익스텐션입니다. 이쪽 보고 그냥 할게요. 이것도 머리 뒤편에 손 올려주시고 이렇게 무릎은 최대한 펴주신 상태에서 내려갑니다. 하나, 시선은 정면을 보세요.
네.
아래쪽 보시면 운동 효과 떨어집니다. 네, 호흡 살짝 정리해 주시면서 네, 자연스럽게 진행합니다. 무릎이 굽혀지면 운동 효과 떨어져요. 최대한 펴주시고 허리는 최대한 수평에 가깝게까지 시선은 정면 봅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네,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bicycle toe touch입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laughs> 벌써 힘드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갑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좋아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좋아요. 셋, 넷. 하나. 쉬었으니까 열심히 가봅시다.
네. 갑시다.
네. 속도보다 자세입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넷.
팔다리 쭉, 쭉.
이거 억지로 발끝 닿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유연성에 맞게 해주세요. 저는 잘 닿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네.
오드리님은 유연성이 좋아서 갑니다. 하나, 둘, 마지막.
네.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active rest 합니다. 네. Front jack, back step and front jack 가겠습니다.
네.
가볍게 서주시고 앞으로 나란히. 그 상태에서 하나 벌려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 닫, 열, 닫, 열, 닫 이렇게 진행합니다.
열. 열.
가볍게 허리를 꺾어주시면서 가슴만 열어준다는 느낌, 그 포인트예요.
네. 가슴. 이거예요. 네.
다리는 길게 빼지 않으셔도 됩니다.
맞아요.
가볍게 뒤에만 콩콩 찍어주시고 전신 유산소 운동입니다.
네.
네, 팔다리 그리고 어깨 라인까지 가슴 부유방도 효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습니다.
쭉쭉.
오, active rest입니다.
어, 땀이 엄청 흐르네.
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땀이 지금 다 젖었어요. 어, 스피드 러너 다음 동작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속도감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 둘 갑니다.
네.
하나, 둘 갑니다. 하나, 둘. <laughs> 처음에 제가 하다가 헷갈렸어요. 하나, 둘 갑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여러분 속도 맞춰주세요.
속도 맞춰주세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다음 동작 반대쪽 갑니다. <laughs> 아, 하나,
자, 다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네. 오류 났어요 지금. 하나, 네.
괜찮습니다. 네, 가세요. 스피드 러너.
네, 일, 이 초만 더 진행합니다. 제가 실수해서 네, <laughs> 제자리에서 active rest.
네.
다음 동작 bending leg raise 가겠습니다. 양손 가볍게 앞에 모아주시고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하나 들어주시고 둘 좋아요. 하나, 둘, 가볍게 다리를 사십오 도 정도까지만 무릎 살짝 굽혀서 들어주세요.
둘, 둘. 네.
이렇게.
복부에 힘을 빡 주셔야 돼요.
네, 포인트입니다. 복부에 힘 주셔야지 동작이 잘 됩니다.
네, 힘.
흔들리시면은 안 돼요.
네.
저처럼. <laughs> 최대한 균형 잡아주시면서.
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다리가 안 올라가요. <laughs> 다리가 안 올라가요. 마지막. 어, <laughs> 여기서 네, 여기서 무너질 줄이야.
가볍게 뛰셔요. 가볍게 뛰셔요.
<laughs> 네, 가볍게 제자리에서 뛰어줍니다.
가볍게, 가볍게.
Touch and up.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 바닥 자연스럽게 터치. 위로 up 갑니다. 터치 up 좋아요. 개구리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구리. 네.
이렇게 가볍게 바닥 터치, 위로 up. 속도보다 자세입니다.
맞아요.
정확하게 팔다리 쭉쭉.
네, 바닥 찍고 올려주세요.
네, 대충대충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이렇게 찾아갑니다. <laughs> 이렇게.
바닥 찍고.
네, 바닥 찍고 up 찍고 up 찍고 마지막 한 번 더 합시다.
네.
짠! 네, 다음 동작은 어퍼 펀치 tap step. 살짝 쉬어가는 타이밍. <laughs> 네, 네, 가슴 앞에 손 가볍게 모아주시고 왼쪽 어퍼 펀치 하나 갑니다. 둘, 좋아요. 하나, 둘, 둘. 여기서 슬슬 꾀부리시는 분들 <laughs> 보여요. 정확하게.
네.
네, 끝까지
네.
팔다리 쭉쭉 뻗어주시면서 발은 옆으로 콩콩 찍어주세요. 네, 탭 스텝 동작입니다. 다리 다듬는 효과, 팔을 드는 동작은 어깨와 팔뚝살, 팔 라인 다듬는 효과 있습니다.
맞아요.
전신 유산소 효과까지 좋습니다.
네. 네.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왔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다 왔어요.
네, 다 왔어요. 진짜 거의 다 왔어요.
그럼 가볍게 콩콩.
네, 가볍게 콩콩 띄워주시고 가슴 앞에 손을 이렇게 가볍게 모아주시고 스쿼트 자세로 내려가서 옆으로 이동합니다.
네.
하나, 둘, 그 다음에 짠 갑니다. 반대로 하나, 둘, 짠. 좋아요. 하나, 둘, 짠.
꽃게 걸음 있죠? Crab. 그 다음에 jumping jack, half jumping jack. 하나, 둘. 무릎이 최대한 발끝을 나가게 하지 않고 뒤로 앉아준다는 느낌. 투명 의자 아시죠? 둘, 셋. 좋아요. 하나, 복부의 힘 풀리면 안 됩니다.
힘.
마지막 하나, 둘. 점점 느려지고 있어요, 꽃게가. <laughs> 꽃게 두 마리 거의 지금 죽기 직전. 네. 다음 동작 windmill입니다.
네.
나름 괜찮은 동작이에요.
아, 좋은 동작이에요.
<laughs> 어깨 넓이보다 넓게, 양손 옆으로 나란히, 발끝 하나, 반대쪽 둘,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진행합니다. 하나, 나는 풍차다.
난 바람개비다.
네, 나는 바람개비다. 이런 동작이에요.
어, 시원해요.
네, 시원합니다. 오드리님 바람이 워낙 세서. <laughs> 아이 시원해. 선풍기 틀어놓은 줄 알았네. 네, 이렇게 무릎은 펴주시고 시선은 여러분들 저희 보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바닥, 바닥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연스럽게 팔다리 쭉쭉.
팔 쭉쭉 펴주세요.
네, 무릎 최대한 펴주시고 배에 힘 주시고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네, Active rest. 마지막 버닝 타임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와, 정말 잘 오셨어요. <laughs> 최고. 네, 어깨 넓이보다 두 배. 그 다음에 서주시고 양손 가슴 앞에 one, two, 딱, 딱 갑니다. One, two, 딱, 딱. Two, three, four. One, two, one, two, three, four. 천천히. 자세가 무너지면 안 돼. <laughs> 갑자기 너무 빨리 갔어. <laughs> 네, 둘,
여러분 살짝 살짝 앉아주셔야 돼요.
네, 네. 버닝 타임이기 때문에 속도 저희랑 맞춰주세요. 네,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 왔습니다. 팔 초. 잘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네, 둘, 셋, 넷. 와, 그래서 가볍게 서주시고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호흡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후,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번 더. 호흡과 근육 정리합니다. 마지막 한 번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잘하셨습니다. 깍지를 껴주시고 머리 뒤편에 올려주시고 머리를 뒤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시면은 팔과 등, 가슴 라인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시원합니다.
오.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그 상태에서 머리 뒤쪽을 지면 쪽으로 눌러준다는 느낌, 가볍게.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이쪽입니다. 시원하게 승모근 풀리죠?
네.
다시 한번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가슴 열고 후. 승모근 마지막 한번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앞벅지 풀어주겠습니다. 발목 잡아주시고 엉덩이 쪽으로 자연스럽게 당겨주세요. 이쪽으로. 시원하게 앞부분 대퇴사두근 풀리죠?
네.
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후. 반대쪽 발목 잡고 호흡 코로 들이쉬고, 균형 잘 힘드신 분들은 벽을 잡고, 그리고 친구분들을 <laughs> 잡고 이렇게 손잡고 하세요.
네.
<laughs> 네.
어, 잘 되는데요?
어? 아, 네, 잘 됩니다. <laughs> 좋아요. 다리 두 배 넓게 벌려주시고 무릎 짚어주시고 어깨로 무릎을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렇게 <laughs> 눌러주세요. 시원하게 골반과 허벅지 안쪽 살, 다리살이 풀립니다. 반대쪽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한 번 더. 시원하죠? 골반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한 번 더. 좋습니다. 종아리 풀어주겠습니다. 발가락들을 잡아주시고 감싸주시고 몸통 쪽으로 가볍게 당겨주세요.
네. 네.
양손으로. 유연성이 안 되신다 다른 한쪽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종아리가 시원하게 풀리죠?
네. 어, 시원해요.
호흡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시원합니다. 어우, 시원해요. 다른 한쪽 발가락 감싸주시고 몸통 쪽으로 자연스럽게 당깁니다. 오. 유연성이 안 되시면 무릎 살짝 반대쪽 굽혀주시고 한쪽으로 당기셔도 됩니다.
네.
시원하게 풀립니다.
네, 시원해.
호흡 가볍게 서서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다시 한번 후. 마지막 최고. <laughs> 잘하셨습니다. 네, 끝낼까요?
네.
네, 그럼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들의 공간이니 운동 함께 하시면서 편하게 후기나 댓글 남겨주시면 땅끄와 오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우리는 오늘도 해냈다!